가족인
다 그런 거 아닐까요?
아, 근데 동급제약 골라면 안 된다고 막.
아, 뒤에서 눈 되게 크게 뜨면서 이래 이래 주시니까.
아, 잠깐만.
아, 뒤에, 어, 아, 뒤에. 아, 동기, 동기. 동기, 동기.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아이고.
어머, 죄송해요.
축하, 축하. 아, 다리를 지나야지 있는 것 같아. 와,
낚시하시는 분이 있네.
멋있다. 그러네.
저기 얕은 데서 뭐가 만 원씩 받아요.
어. 구명조끼 하나당 만 원에 빌렸어요. 수심이 사 미터에서 칠 미터라고 했나?
칠 미터까지.
아, 아침부터 열 시 반인데 주차할 공간이 없어서 저 끝에 주차하고 구명조끼 빌리고 이제 스노클링 하러 갑니다. 와, 대박. 아래 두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이제 곧, 고! 천천히 들어가야 돼. 그거 안 그러면 꺼져.
후 우회전입니다.
밤부리.
이어서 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저거, 저거 같은데? 아, 아니네.
여긴데?
아, 미안.
간판이 일단 맛집처럼 보이긴 한다.
여기 있네요. 헉! 맛있겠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여기 전현무 계획 나왔던 곳이야. 여기 진짜 와보고 싶었어.
근데 우리도 무계획으로 와.
따. 아, 얘가 물, 얘가 비빔. 양념이 진짜 대박이다, 나. 맛있겠다. 잠시만요. 잘 먹었습니다. 앞으로 양양 오면 여기만 와야지. 아, 너무 더워. 아까 거기 바다에서보다 여기서 더 탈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송이버섯이 유명해? 양양이?
양양은 성공.
아, 그래서 그렇구나.
아유, 아침에 물건도 안 왔는데 그 여자가 와서 오징어 얼마씩 하냐. 그러니까 아, 그럼 물건 와봐야 알죠. 어제는 한 마리 만 원 했는데.
<laughs> 뭔가 이상한데.
그게 아쉽.
언니 리뷰 아니에요?
이런 거 이런 거.
네. 아이씨. 잘하시네요. 근데 초점이 안 맞아.
초점 맞추라고 이렇게 한 거잖아.
맛있어 보여요.
잘 나오나요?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고기를 뒤집어줘요. 근데 젓가락질 못하는데 고기 너무 익었다. 어, 이렇게 많이 익으면 맛없어.
오는 와중에.
일본에서 뽑았는데 너무 똥개가
또 일본에서 뽑
찍으실래요? 저.
벌써? 근데 벌써 굳는다 이거. 어, 이거 굳었어.
헐. 다시 그럼 다시 담글까?
아, 이것도 굳어. 아 이거 해야 아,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아, 완전히 녹은 상태에서 빨리 써야겠다.
아, 이거 굳네.
왜냐면 이것도 벌써 굳었어.
어떡하냐? 오히려 좋아요.
좋아.
저 존니
뭐야 저거?
쓰다가 지금 이슈.
잠깐만, 이거를 한 조금만.
그래서 녹았을 때 진짜 녹았을 지금 이거 쓰고 있었어 계속.
그럼 이거 한 몇 초만.
그래요? 일단 이렇게 한번 찍고.
저 찍어도 되나요?
자 이제 끕니다.
네.
옆방에 딱 있어야지.
이름이
필요 없어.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사과즙 하나 하실래요?
아니야.
어, 생기시.
유경님 줘요.
유경님? 안 좋아할 것 같아요.
그냥 줘.
그래도?
잉?
진짜 역할 충실했어. 유경님도 여기 보세요.
돌잔치.
하나, 둘, 셋.